성경 봉독 레위기 11장 1절부터 23절입니다. 레위기 11장 1절부터 23절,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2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것들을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자새와 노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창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께 주님의 위로와 평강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개인 사정으로 오늘만 화요일 예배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계절 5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봄이 깊어갈수록 새싹이 돋고 여기저기 꽃이 만발하고 또 각종 짐승과 곤충이 생기를 얻어서 온 세상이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해져서 사람들을 감탄하게 만드는 계절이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런 만물 중에서 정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육지 짐승과 수중 생물과 및 새와 곤충 중에서 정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지금의 우리가 읽다 보면 왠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구분하셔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이러한 의문을 풀고 하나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육지 짐승에 관한 말씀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수 있는 정한 음식과 먹지 말아야 할 부정한 짐승을 말씀하십니다. 정함과 부정을 가르는 기준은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여부입니다. 두 번째로 수중생물에 관한 말씀입니다. 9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만한 것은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생물입니다. 이것이 정함과 부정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마지막으로 새와 곤충에 관한 말씀입니다. 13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새에 관해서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가정이 여기라고 하시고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곤충에 관해서는 발로 땅에서 뛰는 것은 정하다고 기준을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금하신 짐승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짐승들은 대개 불결한 곳에서 사는 짐승이든지 주로 썩은 고기를 먹는 짐승이든지 포악한 성격을 가졌든지 혐오스러운 외모를 가졌든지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짐승들입니다. 또 모든 육체의 생명인 피를 흘리게 하고 그 피를 마시는 짐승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하다고 한 짐승들도 특징이 있습니다. 대개 습성이 매우 온순하고 인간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유익한 것들입니다. 이를 통해서 부정한 짐승과 정한 짐승을 나누신 하나님은 객관적으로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분이셔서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한지 <clears throat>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한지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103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3절 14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clears throat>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또 다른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에게 주신 먹을거리는 <clears throat> 원래 짐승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아담에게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셔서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범죄하였고 땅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짐승을 먹을 수 있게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피가 생명이라고 하시며 피는 먹지 말라고 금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바탕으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 자세를 돌아보아야겠습니다. 우리의 먹을 것을 제한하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아니라 죄로 인해 저주받은 이 땅에서 생존의 위협을 느끼며 살게 된 이 상황이 원래는 우리의 죄 때문이었음을 알고 슬퍼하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알고 보면 먹을 것을 제한하시는 하나님의 율법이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려는 악함이 있는 것이 더 문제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절제하지 못하는 욕심 때문에 생기는 불행입니다. 정확한 예는 아니지만 낙타를 부정한 짐승으로 제한하신 율법을 어기고 생긴 질병이 있습니다. 이전에 중동에서 발생했던 메르스 바이러스가 있는데 과거 사람에게서는 발생하지 않던 바이러스였습니다. 그 원인을 알아보니까 낙타와 접촉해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항바이러스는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부정하다고 하신 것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금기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은 이를 무시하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면서 불행을 자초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보면 낙타를 부정한 짐승으로 정하시면서 낙타처럼 중요한 운송수단이 되는 짐승을 먹지 못하게 막으셔서 지금까지 낙타가 사막의 중요한 운송수단이 되게 하신 뜻이 숨어있는 듯도 합니다.
요약을 하면 레위기 율법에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정하신 것은 마치 태초부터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 즉 선악과를 정해주셨던 하나님의 섭리와 뿌리가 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당한 명령이라 여기며 거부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를 침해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인간은 완전한 자유를 얻으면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한계를 가진 인간은 주어진 한계 속에서 행복할 수 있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한계를 가진 존재임을 아시기에 그 한계 속에서 자유롭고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 다른 측면을 보겠습니다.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하던 이스라엘에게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가르치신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말씀하신 짐승들 중에는 이방 종교와 마술에서 숭배의 대상이 되는 동물이 있었습니다. 외적으로 먹는 것을 제한하신 것이지만 이를 통해서 내적인 정결까지 지킬 수 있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광야에서 레위기 말씀을 통해 정결법을 제정하신 것은 가나안 사람들이 숭배하는 짐승을 부정하게 여기게 하셔서 자신도 모르게 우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예방주사를 놓으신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나도 모르게 믿지 않는 사람들의 풍습을 따라가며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이 또한 자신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앞에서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러한 율법이 무슨 의미가 있나 여전히 의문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현대의 우리에게 율법주의자가 되어 살라는 메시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애굽을 나왔던 이스라엘의 상황을 알고 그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해석하다 보면 왜 이런 규정을 가르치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깨닫고 삶에 적용하는 것이 의미 있는 일이라고 또한 생각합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노예 생활을 끝내고 모세를 따라 애굽을 담대하게 탈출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의 삶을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이스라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른 신정국가였습니다. 세상 나라는 인간이 왕이 되어 통치하는 왕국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꿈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나라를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있었던 첫 유월절을 새해의 첫 달로 정하시고 이스라엘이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언약을 체결하셨고 성막을 짓게 하시고 제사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신정국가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국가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오셔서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구약에서는 이것이 율법이었고 신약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는 신정국가의 백성은 우상을 숭배하는 세상의 다른 민족과 달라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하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속한 특별한 백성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처럼 아무 것이나 먹지 말고 정한 것을 가려서 먹으라는 뜻이었습니다. 정한 것을 가려서 먹으라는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속성인 거룩함을 닮아가라는 뜻이 됩니다. 거룩함이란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백성이 되길 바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특별한 백성은 또한 하나님의 자녀를 뜻합니다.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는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레위기 11장 45절에 정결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밝히셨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리는 것은 이처럼 언뜻 보면 너무나 까다로운 율법의 조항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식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사랑과 관심입니다.
부모가 자기가 낳은 자식이 빗나가지 않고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바르게 자라기를 바라는 것은 인지상정입니다. 깨끗하고 바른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이 정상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바르게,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조언하고 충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준을 주시면서 정한 것을 선택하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 땅에는 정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으며 이를 알고 정한 것을 선택하라는 메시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분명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가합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있고 유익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인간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세상 나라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의 백성답게 이 땅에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아버지의 뜻이 오늘 본문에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려서 먹으라고 지시하신 하나님의 뜻과 동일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사야서 52장 11절 말씀처럼 나와서 구별되게 살아야겠습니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비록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들은 이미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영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사랑스러운 자녀로 사는 것이 자녀된 도리이며 오늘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숨겨진 뜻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이심을 또한 믿습니다. 이 아침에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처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순종하려는 악함이 있음을 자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